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KG 모빌리티 더 뉴 토레스입니다. 토레스는 렉스턴 스포츠와 함께 KG의 핵심 모델이죠. 2022년 7월에 출시가 됐고요. 최근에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2년 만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건데 통상적인 주기보다는 조금 짧죠. 토레스 부분 변경 모델은 실내 디자인 및 편의 사양이 좋아진 게 특징이고요. 가격 인상은 최소화로 했습니다. 라인업은 토레스와 밴, 바이퓨얼이 있고요. 주력 모델은 역시 토레스죠. 엔진은 1.5리터 한 가지고요. 4WD는 옵션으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트림은 T5와 T7 그리고 블랙 에디션이 있습니다. 시승차는 블랙 에디션의 풀옵션 사양인데, 그러니까 3D around view와 4WD 여기에 커스터마이징까지 다 적용된 사양이에요. 가격은 4,029만 원이고요. 외장 디자인은 기존과 사실상 같습니다. 토레스가 처음 나왔을 때 외장 디자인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았는데 데뷔한 지 2년이 된 지금 봐도 토레스의 외장 디자인은 여전히 괜찮습니다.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외장의 블랙 색상 테마의 장식이 좀 더 추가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앞뒤에 검정색 skid plate와 C필러의 가니쉬도 추가가 됐죠. 외장 디자인에서 토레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실제보다 차체 사이즈가 커 보이는 건데, 비슷한 급의 경쟁 모델에 비해서 전고가 높다 보니까 실제보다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전면 그릴은 여전히 지프의 7 슬롯 그릴을 좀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고요. 노란색 방향지시등은 그 색감이 좀 예쁘죠. 토레스가 동급의 경쟁 모델에 비해서 차가 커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사이즈도 동급에서는 가장 큰 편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서 투싼이나 QM6와 비교해보면은 전장이 가장 길고요. 전폭과 전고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짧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SUV는 크로스오버 타입의 디자인이 많은데 그 중에서 이 토레스가 가장 전통적인 SUV에 가까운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비슷한 사이즈의 다른 SUV와 비교할 때 이 후면도 좀 직각 디자인이 많이 쓰였죠. 참고로 이런 디자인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서 좀 더 유리하기도 하고요. 특징 중에 하나는 테일게이트의 디자인인데 꼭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그래서 저 디자인만 보면은 트렁크가 뭔가 옆으로 열릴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위로 열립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것처럼 머플러는 완전히 안 보이게 처리를 했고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의 벤투스 S2 ASX, 사이즈는 245에 45R20입니다. 이 타이어의 tread wear는 580이고요. 참고로 기본 타이어 사이즈는 17인치고요. 18인치와 20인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블랙 휠은 블랙 에디션에 포함된 사양인데 확실히 디자인이 좀 더 낫네요. 예, 실내는 토레스 EVX와 동일하게 바뀌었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역시 이 디스플레이, 계기판과 모니터고요. 그러니까 EVX가 나오면서 계기판과 모니터가 확 바뀌었잖아요. 그게 토레스에도 적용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부분 변경이 되면서 같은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실내에 탔을 때 느낌이 좀 더 좋아요. 지금 보시는 시승차의 실내는 브라운 컬러고요. 확실히 약간 좀 밝은 색의 이런 브라운 컬러가 실내 느낌이 좀 더 좋긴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하이 글로시가 신차에서 점점 빠지고 있는 추세인데 이 차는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쪽에 하이 글로시가 좀 있는 편이에요. 모니터는 12.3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것처럼 계기판과 한 장으로 쭉 이어진 디자인인데 가운데 부분이 검게 비어 있잖아요. 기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액정을 넣는데 막상 액정을 넣으면은 이 림에 가려서 생각보다 유용성이 크지 않다고 생각이 되는데, 근데 또 막상 토레스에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비어 있는 부분이 약간 좀 허전하긴 하죠. 어쨌든 12.3인치 모니터는 운전자 쪽으로 약간 좀 틀어져 있고요. T5 trim부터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홈 화면이고요. 이 홈 화면에서 크게 세 가지가 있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구간 단속에서 평균 속도가 표시되는 거는 물론 약간 특이하게 과속 카메라를 지나가면은 통과하는 속도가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이거는 다른 브랜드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 아마 KG에서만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오디오도 급에 따라서 성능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차급을 생각을 해도 그 오디오 음량 또는 음질이 좀 빈약합니다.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분할 화면도 가능한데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조장치 액정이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조장치와 통풍, 열선, 시트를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멀기도 하지만 아이콘들이 조금 작아요. 그리고 페이지를 이렇게 넘기면은 여기 나침반과 시계 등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홈 화면에서 보시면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들을 이렇게 세로로 꺼내놨는데, 여기 내비게이션, 그리고 여기는 미디어, 그리고 여기는 인포콘, 그리고 여기 공조장치 화면이 또 따로 있죠. 그래서 공조장치 화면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크게 출력이 됩니다. 위에 보시면 climate과 vehicle 두 가지 탭이 있는데, vehicle을 누르면은 드라이브 모드라든가 오토 홀드 등의 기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부분 변경되면서 물리 버튼을 거의 다 없애고 다 모니터로 통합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를 내리면은 여기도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이렇게 쭉 꺼내놨어요. 참고로 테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간과 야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뭔가 이렇게 야간 테마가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위젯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이와 함께 여기서 view 버튼을 누르면은 서라운드 카메라가 실행이 되는데, 토레스의 실내에서 가장 기능성이 화려한 게 이 surround view 카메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앵글이 되게 많고요. 예를 들어서 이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아이콘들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앵글을 바꿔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투명도고요. 그리고 3D를 누르면은 360도로 차 전체를 둘러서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현대기아랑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뭔가 이 표시되는 건 오히려 더 좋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특히 저속에서 아주 천천히 움직일 때 이 차 그림이 서서히 투명하게 바뀌거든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신경을 쓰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톱니바퀴를 누르면은 설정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차량 투명도 설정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와 함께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주로 운전과 관련된 메뉴가 나오는데, 이 토레스가 모니터 터치 반응이 조금 느린 편이에요. 어쨌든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주행 보조가 있고요. 그러니까 주행 보조에서는 ADS죠. 이 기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CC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반응을 컴포트와 노멀, 다이내믹 세 가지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 안전속도 제어 같은 경우에는 과속 카메라 앞에서 자동으로 감속하는 기능이죠. 그리고 여기서 계기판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자동 변경과 노멀 스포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라이트에서 실내 조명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무드 조명이고요. 무드 조명 같은 경우도 보통 이것도 급에 따라서 들어가는 게 좀 달라지는데, 이 차는 무드 조명 자체가 그렇게 아주 많이 들어간 편은 아니에요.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그리고 이 센터 플로어 양쪽에 이렇게 한 줄씩 좀 들어갔는데, 근데 색 자체는 되게 예뻐요. 낮에도 좀 선명하게 잘 보이는 편입니다. 모니터 아래쪽에는 송풍구가 있고요. 계기판이랑 모니터만 보면은 디자인이 좀 세련됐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아직도 약간 좀 투박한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기존에는 이 아래쪽에 공조장치용 그 액정이 따로 있었잖아요, 디스플레이가. 근데 이제 그게 없어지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수납 공간을 놨는데, 여기 딱 핸드폰 하나 딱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USB 단자 C타입 두 개가 있고요. C볼트랑. 센터 플로어는 floating 타입이고요. 가장 특징이 이 기어 selector인데, 기어 selector의 디자인이 약간 좀 포르쉐를 좀 연상케 하네요. 굉장히 좀 짧죠. 그리고 이게 약간 좀 특이한 게, 보통은 이렇게 전자식이면은 R&D를 움직일 때 보통 이렇게 한 번씩만 하면 되는데, 이 차는 이렇게 두 번, 그러니까 N을 거쳐야 돼요. 또는 좀 이렇게 길게 한 1초, 1.5초 정도 이렇게 길게 누르거나 그러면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전자식 변속기는 R이나 D 상태에서 차문을 열거나 또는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은 자동으로 P로 체결이 되는데, 이 차는 체결이 안 돼요, 그게. 그리고 이 앞쪽에 핸드폰을 이렇게 하나 딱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딱 꽂는 방식이고요. 콘솔 박스의 용량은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그냥 적당한 편입니다. 토레스 EVX 시승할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계기판과 모니터가 이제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쌍용과의 그런 연결고리가 상당 부분 끊어졌다고 생각을 하지만, 운전대를 보면은 기존의 이제 쌍용과 같은 디자인이죠. 그래서 실내에서 여기가 가장 좀 투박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림의 두께는 적당한 편이고요. 주로 안 잡는 부분에 이렇게 펀칭이 돼 있어요. 하단이 또 살짝 깎인 D컷 디자인이고, 계기판도 12.3인치 풀 디지털이 적용이 됐고요. 디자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멀과 스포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전환될 때의 그런 움직임도 자연스러운데, 속도계가 올라갈 때 그 눈금은 약간 좀 버벅거려요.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에서는 트립 컴퓨터를 비롯한 여러 가지 정보가 표시가 되고요.
시트의 쿠션은 좀 탱탱한 감각이고요. 좌우를 감싸주는 게 타이트함이 조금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시트 그 폭이 약간 좀 좁다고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좌판 길이도 성인 남자 기준으로 하면은 조금 짧게 느껴지고요. 쌍용 시절부터 시트 포지션이 높은 게 아이덴티티 중 하나인데 이 차 역시도 동급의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도어 트림도 좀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상하행 원터치는 1열 유리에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도어 포켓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획을 두 개나 나눴어요. 컵 수납하기 좋게. 그리고 토레스의 경우에는 이렇게 비상 망치가 있는데 제가 이걸 이제 써봐서 아는데 없는 것보다는 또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 참고로 이거 저 알리에서 똑같은 게 팔고요. 이게 망치 기능도 있는데 이렇게 비상 그 랜턴 기능도 있죠. 거기다가 이 상단 부분은 또 자석이어서 이렇게 차체에 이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이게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토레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2열의 거주성인데 이게 엄밀히 보면은 legroom 자체가 그렇게 넓은 건 아니에요. 그냥 E급에서 평균적인 수준인데 또는 약간 좀 작은? 근데 이 차가 전고가 높습니다. 2열에 탔을 때 이렇게 헤드룸이 주먹이 하나 반 거의 두 개가 들어간 차가 되게 드물거든요. 그래서 지붕이 높다 보니까 2열에 타면은 생각보다 거주성이 괜찮다고 느껴요. 심지어 이 문도 조금 넓게 열리는 편이죠. 1열에 비하면은 2열 시트의 쿠션은 약간 좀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의외로 1열 시트 생각하면 뭔가 2열은 시트 좌판이 더 짧을 것 같은데 또 그렇진 않아요. 심지어는 등받이 각도도 이렇게 뒤로 넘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렉스턴만큼 많이 넘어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편한 자세로 각도로 넘어갑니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쪽의 공간도 여유가 있어요. 심지어 여기보다 1열 시트 아래쪽이 더 낮아요. 그래서 신발을 놓으면은 보기보다 더 공간에 여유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가운데 부분은 좀 높게 올라온 편이고요. 2열 승객을 위한 송풍구는 여기에 있고요. 이 아래쪽에 USB 단자 두 개가 또 있습니다. 밑에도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은 2열 플로어 매트가 이게 고정이 안 되는 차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아이오닉 6 같은. 근데 이 차는 그래도 고정이 돼요. 2열의 편의 사양 중 하나가 이 테이블인데, 그러니까 이 테이블이 은근히 쓸만합니다. 이게 면적도 중요한데 지지가 좀 단단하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뭘 놓고 먹을 수가 있는데 이제 생각보다 단단하게 좀 지지가 잘 되는 편이에요. 1열 헤드레스트 뒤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이게 소위 말해서 옷걸이형 헤드레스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기아와 거의 같습니다. 심지어 이 안쪽에 고무로 약간 좀 덧대놨는데 이것 때문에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뭔가 손에 닿는 감촉이 괜찮죠. 2열 유리는 완전히 끝까지 내려가고요. 이 급에서는 보기 드물게 옵션이긴 하지만 이렇게 블라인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라인드가 2열에 있는 거는 또 장점이죠. 참고로 2열 승객을 위한 컵홀더는 이 armrest에 있고요. 따로 물건을 잡아줄 수 있는 날개는 없어요. 토레스는 트렁크 공간에서도 강점이 있습니다. 기본 트렁크 용량이 703리터고요. 2열 시트를 접으면 1662리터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급에서는 가장 큰 수준이죠. 이와 함께 이 바닥에 커버를 들어 올리면은 여기 아래쪽에도 추가적으로 공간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전히 떼어낼 수도 있죠. 그리고 양쪽에는 이렇게 물건을 고정할 수 있는 이렇게 스트랩이 하나씩 있고요. 2열 시트 폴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접을 수 있는 레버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서 이런 식으로 하거나 뭐 돌아가서 하거나 그래야 됩니다. 이렇게 2열 시트를 접으면 이 용량을 가장 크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확실히 이 차가 전고가 높아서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 헤드룸이 확실히 여유가 있어요. 예, 정차 시의 소음은 4기통 엔진의 평균보다는 조용한 편이에요. 쌍용의 4기통 가솔린이 적어도 정차 시에는 소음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정숙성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 평균보다. 이 차 역시도 보통 4기통 엔진의 가솔린 평균보다는 정차 시 소음이 좀 적게 들어오는 편입니다. 반면에 이제 진동 같은 경우에는 디젤만큼 이렇게 파장이 빠른 건 아니고요. 약간 이렇게 울렁거리듯이 시트와 운전대로 조금 전달이 되긴 해요. 참고로 기어 selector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을 치거나 또는 길게 누르면 되는데, 통상적으로 할 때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두 번을 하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지금 아래서 D로 바꾼다고 할 때 이렇게 길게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실제 기어와 저 계기판에 표시된 게 약간 좀 delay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답답할 때가 있는데, 그래서 차라리 그냥 두 번을 치는 게 가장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4기통 1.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170마력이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하죠. 자동차는 휠 사이즈에 따라서도 주행 감각 또는 승차감에서 조금씩 차이가 생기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20인치잖아요. 그래서 18인치 비교하면은 약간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 그러니까 KG에 따르면은 초기 한 10% 가속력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사양은 같지만 풀악셀 할 때는 그게 크게 티가 안 나는데 마일드한 가속 있잖아요. 부하가 적은 그런 가속, 그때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체의 느낌은 좀 통통 튀는 감각인데, 어저께 차를 처음 받았을 때는 공기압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제가 대략 적정에 맞게 낮췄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통통 되는 게 조금 덜 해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통통 튀는 감각이죠. 그러니까 단단감, 뭐 부드러움 두 개 사이에서 적정하게 좀 통통 튀는 감각으로 세팅을 한 것 같은데, 딱 요거만 보면은 KG와는 약간 좀 이미지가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좀 젊은 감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정차 시에 정숙성도 괜찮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속을 할 때 이때도 그러니까 주로 사용하는 회전수 있잖아요. 대략 한 1000에서 3000 사이, 이때도 이렇게 마일드하게 가속을 하면은 그 엔진 소리가 생각보다는 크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보통은 이런 마일드한 그 1000과 3000 그 사이에서 가속을 할 때 속도가 낮으니까 외부 소음도 적어서 엔진 소리가 좀 크게 들리는 구간인데, 이 차는 그렇게 엔진 소리가 4기통 가솔린 치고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쌍용 시절부터 아이덴티티 중 하나가 높은 시트 포지션인데, 이 차 역시도 동급의 차 중에서 아마 시트 포지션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방의 시야가 괜찮고요. 좀 시내 구간에서 운전할 때 앞쪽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잘 보이긴 하죠. 그래서 앞쪽에 그 전반적인 시야도 괜찮고 양쪽 사이드 미러의 사각지대도 꽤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후방 시야도 뒷유리의 면적이 그렇게 작지 않아서 룸미러로 보는 그런 시야도 괜찮은 편이에요. KG가 쌍용 시절부터 가솔린 엔진의 음색이 괜찮은 편이었거든요. 안 칼지지 않고 베이스톤으로 좀 깔리는 그런 음색인데 이 차 역시도 그렇고요. 그래서 엔진 소리만 들으면 회전수를 좀 높게 사용을 해도 뭔가 귀에 들리는 음색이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3000rpm 이상까지 써도 좀 이렇게 부응하고 낮게 깔리는 음색이죠. 예전부터 쌍용 또는 KG까지 주행에서의 단점이 변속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좀 다른 부분에 비해서 변속기가 좀 가장 좀 처졌거든요. 예를 들어서 반응이 부드러운 건 좋지만 변속할 때 미끄러짐이 많고 또는 튀는 현상도 많고, 그런데 그래도 이제 KG로 회사가 바뀌면서 조금씩 업데이트를 했고 변속기도 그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이라도 업데이트를 한 것 같아요. 예전에 탔던 차들에 비하면은 저속에서 움직일 때 그런 좀 미끄러짐이라든가 또는 변속 충격이 좀 줄었어요. 그럼에도 6단 변속기가 확실히 경쟁 모델에 비하면은 떨어지긴 하죠. 그리고 이 차도 ISG가 있는데 요즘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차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차들에 비하면 이게 상대적으로 ISG로 재시동이 될 때 떨림이 가장 큰 편이죠. 그러니까 이게 좀 상하로 좀 떨림이 있습니다. 그 운전대로 재시동 될 때. 토레스 EVX 시승했을 때 좀 전장품이 아직 좀 안정화가 안 돼서 안 되는 기능이 몇 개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차처럼 카메라 앞에서 자동으로 감속을 해주고 카메라 지나가면은 다시 원래 세팅 속도로 올려주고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근데 이 차는 이제 지금 나온 지가 좀 되다 보니까 그 기능이 잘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수입차나 또 다른 브랜드에 비하면은 강점으로 갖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원래 기존의 현대기아차 HDA가 그런 부분에서 좀 강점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이제 KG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편의장비 면에서 꽤 유용하고요. 특히 평소에 자주 안 가는 길이나 초행길이나 그럴 때 꽤 유용합니다. 근데 현대기아차만큼 작동이 매끄러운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제한속도 90에서 한 92로 세팅하고 지나갈 때 카메라 전에 한 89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지나가면 다시 또 원래 속도로 올라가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감속이 되긴 하지만 뭐 이렇게 가끔 가다 보면 막 87, 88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래서 뭔가 그 현대기아차만큼 그게 작동이 정교한 건 아닌 것 같고, 심지어는 ACC도 이제 보통은 제가 지금 딱 90으로 맞추고 가는데 세팅을, 근데 그러면 보통 90으로 가거든요. 뭐 1, 2가 달라지긴 하지만, 근데 이 차는 한 1, 2 차이 그 범위가 조금 큰 편이에요. 처음에 이 차는 실내로 들어오는 엔진 소리가 조용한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행할 때 이 노면 소음 있잖아요. 이거는 좀 편차가 있어요. 보통은 아스팔트와 콘크리트의 차이가 있는 게 당연한데, 이 차는 아스팔트와 콘크리트의 차이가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방금 아스팔트에서 콘크리트 접어드니까 타이어 소리가 훨씬 더 크게 들어오죠. 반면에 다시 또 아스팔트로 접어들면은 타이어 소리가 또 확 줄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좀 앞유리가 다른 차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조금 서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들은 주행을 하면은 또는 속도가 높아지면은 바람 소리가 상대적으로 크게 들리는데, 이 차 역시도 동급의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지금처럼 한 90 정도면 상관이 없는데 한 100 이상으로 넘어가서 고속주행을 할 때는 상대적으로 이 앞쪽에 풍절음이 좀 더 크게 들리죠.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과 스포츠 두 가지가 있고요. 노멀은 말 그대로 이제 가장 노멀한 모드고, 스포츠는 이제 많은 회사들처럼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이 좀 더 빨라지는데, 이게 예전에 쌍용 시절에 비하면 그 차이가 좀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옛날부터 쌍용은 노멀과 스포츠의 차이가 굉장히 좀 적었거든요. 그래서 있는 둥 마는 둥 했는데, 그래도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로 바꾸면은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이 좀 더 빨라지니까 뭔가 출력이 늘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요. 반면에 지금 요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쭉 가속을 해서 RPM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좀 뚝뚝뚝뚝 하고 끊어지니까 이게 좀 이렇게 시각적으로는 좀 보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는 내리막 코너를 돌면 생각보다 속도가 빨리 나오는데 제어가 들어가는 게 약간 좀 뭐라 그러죠? 빠르게 내리막 코너 지나갈 때 약간 좀 춤추는 것 같은 그런 모션이 나오는데 제어가 들어가는 게 그렇게 매끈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전 같은 오르막 역시도 내리막과 거의 비슷한 거동이 나오네요. 그리고 가속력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휠 사이즈가 크니까 18인치보다는 좀 떨어지고요. 근데 이 차가 풀악셀 할 때는 그렇게 가속력이 인상적이진 않은데, 그러니까 마일드하게 보통 이제 밟고 다니잖아요, 천천히. 그럴 때는 생각보다 또 출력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가속을 할 때 또는 주행을 할 때는 힘 부족은 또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반면에 확실히 좀 절대 출력 자체가 높지 않고 또는 공기저항을 조금 더 많이 받는 그런 디자인이다 보니까 고속으로 올라갈수록 이제 속도가 올라가는 게 좀 더 처지긴 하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2년 전에 시승했던 차보다 이런 가속력 자체는, 그러니까 초기 반응은 좀 빨라진 대신에 그 전체 가속력 자체는 약간 좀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주행에서 가장 큰 장점은 약간 좀 의외로 들리겠지만 2열의 승차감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보통 E급에서 주행의 장점을 2열 승차감으로 꼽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 차는 생각보다 2열의 승차감이 꽤 좋아요. 어떨 때 보면은 1열보다 2열 승차감이 조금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2열에서 받는 그런 충격 있잖아요. 또는 상하 bouncing 이런 게 꽤 절제가 잘 돼 있어서 이런 승차감으로만 보면은 패밀리카로 써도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물론 2열이 아무래도 소음이 조금 더 들어오긴 하죠. 가속할 때 진동도 이 바닥으로 좀 더 느껴지고, 그러니까 이 차가 회전할 때 보면은 살짝살짝 안으로 감기는 그것도 종류가 있는데 얘는 너무 이렇게 안쪽으로 감겼다가 돌아갔다가 모션이 되게 반복되게 좀 자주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정속주행할 때 순간연비 같은 경우에는 차 급이라든가 또는 엔진 배기량, 출력 등을 생각을 하면은 평균보다는 조금 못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시속 90으로 정속주행을 할 때 이 차 순간연비가 대략 한, 이게 좀 편차가 있는데 17, 한 19 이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요즘에 1.5리터 배기량에 이 정도 사이즈면은 20이 넘는 경우를 좀 많이 봤는데 이 차는 좀 그거보다 못하고요. 결정적으로 쌍용 시대부터 지금까지 순간연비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좀 delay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시속 110에서도 순간연비가 대략 한 13, 14 정도가 나오니까 이거 역시도 배기량이라든가 출력을 생각을 하면은 조금 낮지 않나 생각이 돼요. 토레스가 좀 통통 튀는 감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높은 전고까지 감안을 하면은 고속으로 주행할 때 안정성 또는 직진성 이거는 꽤 괜찮은 편이에요. 좀 안 좋은 놈에서 고속으로 주행을 해도 타이어가 뭐 이렇게 좀 붕 뜬다거나 또는 타이어가 그래도 좀 잘 붙어 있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반면에 확실히 고속으로 증가할수록 다른 부분에 비해서 앞창의 그 풍절음이 좀 더 커지고요. 예, 이번에 부분 변경된 토레스를 다시 시승을 했습니다. 토레스가 2년 만에 부분 변경됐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주력 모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한 템포 빨리 부분 변경을 한 것 같아요. 대략 EVX에서 예상을 한 것처럼 실내는 디스플레이, 계기판과 모니터, 그리고 그 안에 그래픽, 디자인 등이 예전에 비하면 완전히 좋아져서, 그러니까 딱 요거만 보면은 이제 쌍용과의 고리가 완전히 끊어진 것 같죠. 심지어 이런 디스플레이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그러니까 기능적으로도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적어도 국내에서는 이런 자잘한 편의사양이 현대기아가 이제 가장 강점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고, 물론 이제 세부적으로 좀 완성도 이게 좀 차이가 있긴 한데 3D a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보다 기능적으로 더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꽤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2열 승차감이 생각보다 훨씬 좋아서 아마 동급에서는 2열 승차감이 가장 좋지 않나. 심지어 지붕이 높아서 체감으로는 2열 공간이 조금 더 넓게 느껴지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꽤 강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부분 변경되면서 토레스는 가격 인상도 최소화를 했어요. 보통은 내연기관이 요즘에 부분 변경, 연식 변경이 돼도 보통 100만 원 이상씩 오르는 게 일반적인데, 토레스는 부분 변경이 되면서 기존 대비해서 100만 원 이하로 가격 인상이 됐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강점이 있죠. 심지어 통풍 시트도 거의 제네시스 수준으로 시원합니다. 참고로 요즘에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제어를 좀 다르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노멀과 스포츠 ESC 제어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ACC가 이제 세팅을 하는데 이게 딱 5단위로 되니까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예, 이로써 KG 모빌리티 더 뉴 토레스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